윤석열 대통령이 연일 노조 회계를 문제 삼고 있습니다. 원래 있던 법까지 파괴하며 노조 활동에 개입하려 하고 있어 민주노총이 대응에 나섰습니다. 한편 윤 대통령은 건설노조를 조폭으로 매도하고 강도 높은 탄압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은 다음 주 화요일 윤석열 정권의 건설노조 탄압에 맞서 결의대회를 개최합니다. 노조법 2, 3조 개정안이 환노위 전체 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민주노총은 노동자 시민이 요구한 온전한 개정안이 되도록 투쟁할 것을 밝혔습니다. 세계적인 콘텐츠 전송 분야 기업인 CD네트웍스가 노동자들을 불법적으로 해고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튀르키예 시리아 강진 피해자 구호 국제연대에 나섭니다. 민주노총에서 특성화고 현장 실습생 문제를 다룬 영화 다음 소희 보기 운동을 진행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노총 뉴스 황미경입니다. 2월 24일 민주노총 뉴스 시작합니다.
어제 국가정보원에서 금속노조 경남지부와 거제통영고성 조선하청지회 간부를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기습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민주노총 경남본부는 즉시 기자회견을 열어 노동 탄압의 선봉에 선 국정원을 해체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한편 기자회견 도중 국정원 수사관이 신분을 밝히지 않고 사찰하다가 조합원들에게 들켜 한동안 소란이 일었습니다. 수사관은 기자라고 했다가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금속노조는 오늘 낮 12시 국정원 경남지부 앞에서 투쟁본부 대표자 회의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국정원의 압수수색을 윤석열 정권의 공안 정국, 노동 탄압으로 규정했습니다. 금속노조는 기자회견을 통해 윤석열 정권의 전면전 선언에 총파업 투쟁으로 맞설 것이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금속노조는 27일 대의원대회에서 5월 총파업을 포함한 총력투쟁, 노동개혁 전면화될 시 즉각적인 그 총파업 시기는 국정원의 공안 탄압으로 빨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민주노총은 국가 권력을 이용한 윤석열 정권의 공안 탄압, 노동 탄압에 맞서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투쟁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노동조합이 마치 돈을 펑펑 낭비하고 있는 것처럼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은 민주노조 운영 원칙에 맞게 회계를 운영하고 있다고 밝히며 윤석열 정부가 밖에 내놓기 부끄러운 정부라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20일 윤석열 대통령은 회계자료 제출을 거부하는 노조에 대해 수천억 원의 정부 지원금의 사용 내역 공개를 거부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단호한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다며 노조를 압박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노총 내부 점검 결과 민주노총은 총회나 선거, 회계, 노동조합 활동 전반을 민주노조 운영원칙에 기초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민주노총은 자율점검 대상 노조 모두 노조법 제14조와 노조법 시행규칙 제8조에 명시된 11가지 서류들의 표지까지 모두 제출했습니다.
정기대의원대회에서 자료집과 파일이 담긴 USB로 운영 결과와 사업 예산 결과, 회계감사 결과를 모두 공표하고 대회 진행을 인터넷으로 공개했으며 회의 자료를 토대로 언론 보도가 됐습니다. 화물노동자들과 건설노동자들에 대한 탄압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화물노동자들에게 공정거래위원회를 내세워 탄압하고 건설노동자들이 불안정 고용 해결을 요구했지만 이들을 조폭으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지난 월요일 민주노총은 윤석열 정부의 도를 넘은 노조 탄압, 노조 활동에 대한 부당 개입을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정부의 개입이나 통제를 축소하는 게 세계적 추세이고 발전적 요구입니다. 이미 국제노동기구에서조차 행정기관의 개입을 제한한다는 원칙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한편 국회입법조사처에 따르면 노동조합이 노동조합법 27조에 따라 행정관청에 내야 하는 결산 결과와 운영 상황의 재정에 관한 장부와 서류가 포함된다고 볼 수 없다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민주노총은 노동조합 탄압을 위해 노동관계법마저 파괴하는 정부를 방관할 수 없다며 노조 탄압이 계속된다면 총력투쟁으로 맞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건설노조는 지난 수십 년간 투쟁으로 건설 현장의 비리, 불법 다단계 하도급, 임금 체불과 부실공사를 방지하고 안전한 건설 현장을 만들어 왔는데도 오히려 조폭으로 취급당하며 탄압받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2월 28일 건설노조를 탄압하는 윤석열 정권에 맞서 결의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건설노조 사무실과 조합원에 대한 대대적인 압수수색과 구속이 전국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윤석열 대통령은 건설 폭력을 건폭으로 지칭하고 근절될 때까지 단속해야 한다며 폭력과 불법을 알면서 방치한다면 국가라고 할 수 없다고 말해 건설 노동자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이에 민주노총은 2월 28일 서울 도심에서 건설노조 탄압에 맞서 왜곡된 사실을 알리는 행진과 결의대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결의대회는 정권과 건설사가 함께 만들어낸 왜곡된 사실을 폭로하고 건설 현장을 과거로 되돌리려는 시도를 막기 위한 현장 투쟁을 결의하는 장이 될 것입니다. 건설노조는 수십 년간의 투쟁으로 건설 현장의 비리, 불법 다단계 하도급, 임금체불과 부실 공사를 방지하고 안전하고 청결한 건설 현장을 만들어 왔습니다. 건설노조 탄압에 맞선 투쟁은 건설 노동자들의 생존권과 민주노조를 지키는 투쟁이고 윤석열 정권의 공안 탄압을 꺾는 투쟁입니다.
저희 건설노동조합은 35년 동안 건설 현장을 투명하게 안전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건설노조 탄압에 앞장선 모든 행정권력을 동원해서 저희 건설노동조합을 탄압하는 이 정권을 저는 폭력 집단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민주노총은 윤석열 정권의 건설노조 탄압에 맞서 노동자가 바꿔온 건설 현장을 알려내고 건설사들과 한편이 된 윤석열 정권을 민주노조의 이름으로 심판할 것입니다.
환노위 전체 회의가 열린 지난 21일 노조법 2, 3조 개정안이 통과됐습니다. 노조법이 20년 만에 드디어 법 개정 문턱에 다다른 것입니다. 이날 본청 앞에서는 민주노총과 노조법 2, 3조 개정 운동본부가 노조법 개정 촉구 기자회견을 개최해 개정을 가로막는 국민의힘을 규탄하며 야당 의원들의 신속한 표결을 촉구했습니다.
지난 21일 노조법 2, 3조 개정안이 국회 환노위 전체회의에서 통과되었습니다. 민주노총은 15일 환노위 법안소위 일정에 맞춰 결의대회를 개최한 데 이어 21일 국회 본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노조법 개정안 환노위 전체 회의 통과를 촉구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이번 노조법 개정안은 비록 일부 조항에 대해서는 개선된 점이 있지만 아직도 노동자성을 인정받지 못하고 손배가압류로 노조가 파괴된 수많은 노동자들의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한다고 평가했습니다.
현재 개정안이 충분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족하나마 우리가 이 법의 통과를 요구할 수밖에 없는 현실은 지금 이 시간에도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보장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반면 회의를 앞두고 재계를 비롯한 경제부총리와 고용노동부 장관은 충분한 협의가 없었고 노사 갈등이 빈번해질까 우려스럽다며 재논의를 요구했습니다. 전체회의에 참석한 국민의힘 의원들은 의사 진행 발언으로 표결을 지연시키기도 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이번 노조법 2, 3조 개정에 있어 민주당에게 더 이상 좌고우면하지 말 것을 촉구했습니다. 여당 눈치 볼 게 아니라 노동자 민중을 위한 개정에 나서야 한다며 노조법 개정에 민주당의 책임감 있는 태도를 요구했습니다. 이제 노조법 개정까지는 본회의 의결만 남았습니다. 민주노총은 이번 개정안이 노동자 시민이 요구했던 온전한 노조법 개정안으로 통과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세계적인 컨텐츠 전송기업인 CD네트웍스가 노조를 탄압하고 있어 논란입니다. 중국 기업에 인수된 후 노조 간부까지 해고했는데 CD네트웍스의 핵심 기술을 중국으로 이전하는 등 먹튀 의혹까지 일고 있습니다.
CD네트웍스에 일하는 노동자들은 회사가 중국 자본으로 인수된 후 노조 탄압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17명이 권고사직과 희망퇴직을 요청받았는데 이 중 16명은 노조 조합원이었습니다. 특히 권고사직을 거부한 노조 간부 1명에 대해서는 회사가 경영상의 이유로 해고했습니다. CD네트웍스 지회는 이번 해고가 불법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해고 통보를 당일에 하고 회사 사정이 어렵지 않은데도 경영상 이유로 해고한 것입니다. 또한 노동자 해고 시 과반수로 조직된 노동조합과 협의하게 되어 있으나 회사는 어떠한 협의 절차도 거치지 않았습니다.
2017년 인수 당시 248명이었던 직원 수는 현재 약 53명 정도로 6년 만에 80% 이상 인원이 감축되었습니다. 한국의 기술과 한국의 고객과 또 투자금을 회수해 가면서 한국의 기업은 이렇게 조용히 사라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에 맞서 CD네트웍스 지회는 투쟁하고 있습니다.
CD네트웍스 노동자들은 회사가 구조조정을 즉각 철회하고 성실한 교섭 이행, 해고된 노조 간부가 복직될 때까지 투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튀르키예와 시리아에서 대규모 지진으로 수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은 고통받는 지진 피해자들에 대한 적극적인 연대 활동에 나서며 차별 없는 구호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튀르키예와 시리아 일대에 21세기 최악의 지진이 발생해 5만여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피해 생존자 구호에 세계 각 나라의 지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며칠 전 규모 6.4의 여진이 다시 발생했습니다. 일교차가 심한 기온 탓에 피해자들의 고통이 심화되고 구호 물품도 부족해 전염병을 비롯한 추가적인 피해도 예상됩니다. 한편 튀르키예 노동자들은 피해 지역을 재난지역으로 선포할 것과 세계 노동자들의 국제연대를 가로막는 감시와 독단적 정책을 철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민주노총의 모금운동은 금속노조, 보건의료노조, 민주노총 전북본부가 자체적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이 밖에 가맹산하의 모금을 함께 모아 튀르키예의 DISK 총연맹과 시리아의 진보적 연대단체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민주노총은 가맹 산하 조직과 함께 다양한 형태의 모금과 연대 활동을 통해 고통을 나누고자 합니다. 민주노총의 모금운동에 조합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전주 콜센터에서 현장 실습을 하던 특성화고 학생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다음 소희. 민주노총에서는 영화 다음 소희를 다 같이 보는 운동을 진행합니다. 특성화고를 다니는 소희는 대기업의 콜센터 하청업체에 현장 실습을 나갑니다. 19살의 소희는 당찬 모습이었지만 현장 실습생이라는 이유로 임금을 적게 받고 진상 고객에 시달리며 괴로워합니다. 학교로부터 아무런 보호를 받지 못하는 소희는 절망하고 스스로 생을 마감합니다.
그냥 봐요. 금방 배우겠습니다, 저도.
그리고 형사 유진은 소희의 생을 따라가며 우리 사회의 근본적 문제가 무엇인지 깨달아갑니다.
여기 김소희 씨.
칸 국제영화제 비평주간 폐막작으로도 선정된 영화 다음 소희는 특성화고 현장 실습생, 하청 노동자, 콜센터 노동자 등 우리 사회에서 가장 낮은 곳에 있는 노동자의 현실을 그려낸 영화입니다.
현장 실습 말이야. 나는 처음에 그게 무슨 대학병원 인턴십 같은 건가 했어. 실전에서 기술을 배워야만 완성되는 교육인데 힘든 일을 하면 돈 좀 버는 것 같아.
민주노총은 다음 소희 영화를 보며 이 영화의 흥행을 통해 우리 사회의 안전한 현장 실습의 필요성과 콜센터 노동자, 하청 노동자들의 노동권이 지켜지지 않는 현실을 알려내고자 합니다.
그런 일은 힘들어 다니지. 마음도 생기는.
더 이상 다음 소희가 나타나지 않도록 민주노총 조합원 여러분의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계신 건물은 모두 건설 노동자들이 만든 건물입니다. 건물이 하나 지어질 때마다 수많은 건설 노동자들이 다치거나 죽고 노가다라고 차별받으며 일해오고 일당을 제때 못 받기도 했습니다. 건설노조는 이런 안전하지 못한 노동 환경과 불합리한 노동 조건을 개선하기 위해 수십 년간 투쟁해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건설노조를 건폭, 건설폭력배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윤석열 정권에 더 이상 기대할 것도 바랄 것도 없습니다. 2월 28일 열리는 건설노조 탄압 규탄 결의대회에서 민주노총은 건설사 편에서 노동자들을 탄압하는 윤석열 정권의 항의의 목소리를 외칩니다. 조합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2월 24일 민주노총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